지금 방관하고 있는 이재명 정권과 특검 사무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앞에 마이크를 잡으신 훌륭하신 많은 분들이 이미 충분히 규탄하시는 목소리를 냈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맞게 어, 고인과 고인분들의 유족분들을 위해서 잠깐 짧게 기도를 드리려고 하는데 어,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이 자리를 찾으신 분들 중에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으나 그냥 고인을 추모한다고 생각하고 어, 잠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어, 귀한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애국시민분들이 고 정이철 면장님의 분향소를 찾아 어, 추모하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이철 면장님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정이철 면장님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격하고 따르지 않는 무도한 무리들에 의해서 탄압을 받고 지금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죽어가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대한민국을 어루만지시고 보듬어 주셔서 그 무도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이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주시고 고 정이철 면장님과 남겨진 가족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강과 평안이, 평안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분에게 마이크 넘기고 저는 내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현장에 나와주신 네, 많은 수많은 자유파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다음 연사를 맡은 네, 유튜버 스타링크입니다. 어, 예, 좀, 좀 마음이 너무나 좀, 예, 씁쓸하고 참담한 심정인데요. 맞나요, 여러분들? 예, 일단은 조금 어, 앞에서 우리 신유민 선생님이 좀 기도를 해주셨으니까 저는 그러면 조금 구호를 좀 하고 네, 시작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불법 특검 해제하라! 불법 특검을 특검하라! 결국 어, 제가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결국은 어, 고인께서 되게 어, 정말 평범한 네, 한 공무원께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일이 일어나서 너무나 안타까운 예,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도 앞서서 그 일곱 시 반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요. 어, 참 지금 현장에 나오신 우리 자유파 선생님께서 어떠한 어떠한